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프랑스 파리 올림픽에서 뜻밖의 모습이 포착돼서 세계 많은 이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과 북한이 동시에 시상식에 올라간 모습 때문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북한 선수들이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모습을 보여줘 남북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남북한 모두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던 파리올림픽 혼합복식 시상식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프랑스 파리올림픽위원회는 뜻하지 않은 소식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 선수단이 파리에 입성한 후에 벌어졌는데 당시 조직위원회가 공개한 올림픽 선수촌 영상엔 북한 선수들의 수상한 행동들이 그대로 나타나 있었습니다. 앞서 북한은 기계체조와 탁구 및 육상, 복싱 등 일곱 개 종목의 남자 네 명과 여자 열두 명 등 총 열여섯 명의 선수들이 공식적으로 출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는데 평균적으로 수백 명 이상의 선수단이 입국한다는 걸 감안할 시 북한 선수단의 수는 지나치게 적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그중 북한의 탁구 선수단과 한국의 선수단은 특별히 만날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탁구 경기 시상식에서 만났는데 이들의 만남은 이번에 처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올림픽 개막전인 이십이일 탁구 훈련장에서 이미 서로 마주친 바 있는데요. 그러나 당시 남한과 북한 대표팀 모두 별다른 대화 같은 건 없이 각자 훈련에만 집중했습니다. 탁구를 포함해 북한 선수단 전체가 남한을 포함해 외부와의 접촉을 극도로 삼가하고 있었는데요. 이는 훈련장에서만이 아니라 선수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선수단은 선수촌에서도 가장 바깥쪽에 숙소를 잡았고 세탁물을 말리기 위해 창문을 열거나 훈련이나 경기를 위해 이동할 때를 빼고는 밖에 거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표팀 선수들에 따르면 선수촌 식당에서도 모습을 본 적이 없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특이했던 건 북한 선수들은 숙소에 입소하자마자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누구나 잘 볼 수 있도록 대형 인공기를 내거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내건 인공기는 건물 두 개 층에 있는 창문 모두를 가려버릴 정도로 거대했으며 그들의 폐쇄성을 증명이라도 하려는 듯 외신 기자 및 타국 선수들과의 어떤 대응에도 부응하며 극도로 외부 접촉을 삼가하는 분위기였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는데요. 간혹 선수촌에서 모습을 보여도 남한 쪽 취재진이 보이면 곧바로 자리를 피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북한 측에서 올림픽 선수단에 남한 언론이나 선수단과의 접촉을 피하라는 지령을 내려서인 걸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북한 선수들이 선수촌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기는 하지만 선수촌에 나올 때마다 현지 자원봉사자들이나 다른 나라 선수들과 이야기를 하는 모습은 목격되었는데요.
북한이 이렇게 올림픽 선수단을 철저히 통제하는 것은 이들이 외국에 나온 틈을 이용해 탈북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외부 시선을 의식했는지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지만 북한 대표팀이 비행기로 파리에 도착했을 당시 공항에서 선수나 지도자로는 보이지 않는 고령의 인원들이 여러 목격되었기에 이러한 추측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일각에서는 이들을 선수들이나 지도자들이 탈북을 시도하지 않는지 감시하기 위해 북한에서 파견한 인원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북한 측이 직접 밝히기도 하지 않는 이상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지만 해외에 나가 있는 북한 고위급 인사들의 탈북이 잇따르고 있는 현재 상황을 생각하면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데요. 다른 것도 아닌 이번 대회가 열리는 프랑스에 파견되었던 외교관이 작년 십일월 우리 공관을 통해 미국으로 망명한 일이 있었으니 말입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해당 사건에 대해 사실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했지만 우리 정부는 북한 고위층 인사의 탈북에 대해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러한 태도를 취해왔다는 것을 감안해야 하는데요. 최근 쿠바와 프랑스, 중국 등지에서 북한 외교관들의 탈북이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는 고위층의 입장에선 천국과도 같은 북한에선 결코 있어선 안 될 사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혹시라도 있을 탈북 시도를 방지하기 위해 선수단의 외부 활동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는 북한이지만 그런 북한도 선수들이 외부와 접촉하는 것을 막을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경기가 시작하는 순간 북한 선수들을 구속하고 있는 것들이 모두 풀려나는데요. 종목별로 특성상 구체적인 상황은 달라질 수 있지만 경기를 하다 보면 서로 간에 접촉하거나 이야기하는 경우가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 있고 언론과 방송 카메라에도 모든 게 노출되는 순간입니다. 북한 입장에서도 그것까지 막겠다고 선수들의 경기력이 저하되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경기에서만큼은 이들도 어떻게 할 수 없는데요. 탁구 혼합 복식 대표로 나선 리정식과 김금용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북한 선수로서는 팔 년 만의 모습을 드러낸 거였으니 한국은 물론 외신들까지도 언론의 관심이 뜨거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동안 국제대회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아 베일에 쌓여 있었던 리정식과 김금용의 경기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일본을 십육 강에서 탈락시킨 걸 시작으로 준결승에서도 홍콩을 제압하고 결승전까지 올라왔는데요. 결승전에서는 탁구 강호 중국의 왕추친과 순잉사를 만나 두 세트를 가져오며 선전했지만 결국 중국의 벽은 넘지 못하고 이 대 사로 패배해 은메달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으로서는 팔 년 만에 올림픽 메달이 탁구에 한정해도 역시 팔 년 전 리우 올림픽 때 여자 단식에서 동메달을 땄던 김송이 이후 첫 메달인데요. 한편 큰 기대를 받고 대회에 참가한 대한민국의 신유빈과 임종훈은 북한보다 앞서 준결승전에서 왕추친과 순잉사를 만나 이 대 사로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그 때문에 오랜만에 올림픽에서 남북한 대결이 펼쳐지는 진풍경은 볼 수 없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홍콩과의 동메달 결정전에서는 홍콩을 사 대 영으로 완파하며 동메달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올림픽 탁구에서 메달을 딴 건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이 마지막이었기에 매우 값진 성과인데요. 신유빈에게 있어서도 사 년 전 도쿄 올림픽 단식 삼십이 강에서 탈락해야 했던 아픔을 씻어낼 수 있는 멋진 승리였습니다. 이렇게 남북한이 모두 한 종목에서 메달을 따는 올림픽 역사를 통틀어서도 보기 드문 기록이 나오자 모두의 관심은 시상식에 집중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남한 선수들이나 기자들과는 눈도 안 마주치려고 했던 북한 선수들이 남한 선수들과 함께하게 되는 순간이기 때문인데요. 남북한은 물론 세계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던 이 시상식에서 대한민국 탁구 선수로서는 십이 년 만에 올림픽 메달을 차지한 신유빈과 임종훈은 관중들을 향해 환한 미소를 선보였습니다. 그동안 중국의 벽에 가로막혀 메달과 인연이 없었던 아픔을 털어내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른 두 선수의 모습을 보니 많은 누리꾼들도 즐거워했는데요. 특히 임종훈은 이번에 메달을 못 따게 되면 귀국과 동시에 현역으로 입대할 예정이었기에 본인에게 있어서는 이번 메달이 커리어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뒤 신유빈, 임종훈은 금메달을 딴 중국의 왕추친과 쑨잉사, 은메달을 딴 북한의 리정식과 김금용과도 단체 촬영을 가졌는데 다들 웃음을 짓고 있지만 북한의 리정식만은 표정이 굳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북한 전문가들은 같은 북한 사람이지만 나이가 어린 김금용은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기에 저렇게 웃을 수 있지만 북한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리정식은 이런 촬영으로 외부의 모습을 드러내는 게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기에 웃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단체 촬영이 끝난 후 이번 올림픽 대표 스폰서인 한국의 갤럭시 플립식스로 셀카를 찍었는데 모두들 카메라의 모습이 보이지만 유독 리정식만은 슬쩍 빠져 있었는데요. 북한의 고위층에서 올림픽에서 메달을 땄지만 이렇게 촬영을 하는 모습을 좋게 볼 수도 없을 뿐더러 해당 카메라가 한국의 스마트폰임을 알고 있는 리정식은 더욱더 어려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북한 내에서도 한국의 드라마나 노래 등이 퍼지는 걸 막아내는 게 더 이상 힘들어한다고 전해지는데요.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김정은 체제에 대한 구속력이 점점 더 약해지고 있기에 더 이상 강제적 억압보다는 올림픽에 나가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지 반발이 덜하기에 이번 출전을 허락했다고 합니다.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이 행여 탈북할까 무서워 감시단까지 붙여야 했던 북한이기에 북한의 붕괴가 빨라지는 만큼 우리 역시 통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